여러분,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기세 가져왔잖아요.
아니야, 우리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
기세 가져왔으니까 두 번째 판도 그냥 스무스하게 끝내죠.
그러니까
화정아, 너 1death 뭐야?
아, 언니 0death 뭐야?
박화정, 너가 최고야.
아, 언니.
여러분, 하나 둘 셋 화이팅!
정글 이쪽으로 뛰어, 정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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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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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정아, 이거 싸우면 우리가 져. 라인전 우리 약하거든?
어, 오케이.
그리고 점화보다 탈진이 더 약해. 너 너무 일찍 갔다.
아, 어차피 안 온 것 같아서.
그래서 안 싸울 거야. 파밍만 할 거야.
어, 어.
지금 싸우면 이겨.
방금 집 갔어, 빵태?
집 돌아갔잖아.
화정아, 지금.
오케이.
여기 레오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헛것을 봤나봐.
나 갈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예예. 까비 까비.
텔 빠짐. 레오나 전면 빠졌어요.
보다 한번 찌를까? 싸울까?
아, 싸우자. 이거 레오나 물어도 레오나 노플이라서 레오나.
보다 한번 싸우자.
나이스.
어, 나이스.
상대 풀 없지?
빵태.
어, 판테온 여기야.
응.
판테온 오렙이야.
레오나 봐. 레오나 레오나.
보고 있지.
레오나 보라 했잖아. 아, 이런.
나이스. 까비.
아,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져, 이제.
이거 밀어줘 밀어줘.
괜찮아, 괜찮아.
이러죠.
거기.
보다 한번 싸울까?
그것도 괜찮. 근데 지금 다 있어?
다 없잖아. 풀어봐.
지금은 다 돌았어. 나만 없어. 걸어도 돼.
들어가?
지금 걸어. 걸어.
건대! 정글 뛰어! 건대!
아, 안다.
아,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빼빼빼빼빼빼.
어, 됐어, 됐어. 나이스.
얘네 용 쳐요? 용 친다.
음,
어, 나 텔 있어.
갈게 갈게 갈게.
쟤네 집 안 갔어. 이거 싸우면 우리가 유리해.
가자, 이거.
안 먹는다.
갔다 갔다 갔다.
뺐어요.
오케이,
bottom 집타임이었어.
나이스.
나이스.
버려 버려.
우리 지우는 중.
화정아, 이거 내가 먹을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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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저거 지금 다시 깔로 갈 거야.
미안해.
그런 거 와드 웬만하면 나 주는 게 좋아. 약간 좀 욕심쟁이 같지만 그게 좋다.
아니야, 언니가 커야 돼. 무조건 언니가 다 먹어.
어, 그런 게 좋다.
왜 집을 안 가지?
빵태 궁 썼다, 미드에.
하긴.
아이고.
아이고.
아, 집 안 갔네.
모데 노궁.
그냥 이거 타워만 깐다는 마인드.
어. 못 막는데, 혼자래.
이거 밀자, 이러면.
나 가는 중. 나 뒤에 있어. 그냥 밀어.
우리 bottom 집 안 갔거든요?
응.
응.
bottom 집 갔다 온 거 같은데?
아, 저쪽은 집 갔을 거야.
저거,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까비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근데.
뭐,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화정아, 나이스. 잘했어. 상태 미드.
빵태, 빵태, 빵태.
음.
루시안 노플.
아이고.
아.
아, 플레이 썼어.
미드로 와. 다 모여.
까자, 까자.
그냥 이거 까야 돼, 이거라도.
내가 bottom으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응.
됐어?
응.
됐다, 됐다. 깠어. 우리도 깠어.
용 1분 40초?
응. 나 이거 텔 있는데 그냥 내려온 거거든? 용 쳐야 돼, 그래서.
응.
어, 쳐, 쳐, 쳐. 치자, 치자, 그냥.
루시안 여기 있어.
그냥 먼저 쳐.
치다가 싸우던지.
우리 녹여, 녹여, 녹여.
레오나 노플이야. 모데 top이다. 먹자.
얘 뭐, 얘는 그냥 줄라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내가 bottom 갈게.
응.
응.
오케이.
레네칸테 가요?
언니 가는데요.
응, 봤어.
잡아요, 저거. 저도 갈게요.
어.
나도 갈게. 혼자 오는 거거든요.
나도 가는 중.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나이스. 뒤에 미포.
미포 미드. 네?
아, 응, 계속
아, 이거 봐줘야겠다.
판테온 궁 썼어. 판테온 궁 썼어, 언니.
Bottom 봐줘, bottom, bottom.
응.
나이스. 나 가고 있어. 좀만 살아봐.
언니, 모르겠다.
Bottom도 좀 멀어요.
아!
아이고, 괜찮, 괜찮.
아이고, 모데 노플.
와, 이게 죽네.
이거 그냥 다 걸어볼까? 계속 쫓아볼까?
응.
모데
응.
5대 4인데?
노궁이야. 모데도 노궁이거든?
5대 4잖아. 자, 나 뭔데?
5대 4라고?
어, 나 멀어.
순양이 먼저, 순양이! 순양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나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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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바로 가자!
이만희 최고 에바떼선데.
아하!
아!
임아니!
왜?
그렇게 멋진 거 같이 해.
누가 카이사를 밴을 안 했나?
<laughs>
먹을 듯요?
언니 여기 와드 있는데?
어때?
여기 뒤에.
여기 핑크다?
그냥 먹어. 빨리 먹어.
응.
화장아, 마크 안 해도 돼. 그냥 와. 와도 안 해도 돼. 먹고 뺄 거야. 먹고 집 갈 거야. 언니 텔 없어.
Top 언니 밀어, top.
나 이거 top 내가 밀고 올게.
오케이. 용 1분 30초야, 이거.
오케이.
나이스.
나 이거 강화기한으로 바로 집 갈 거야. 용 30초거든요? 바로 그냥 용 준비해야 돼.
응. 나도 태어나면 바로 갈게.
응.
바로 뛰면 되겠다, 정글이랑. 어, 순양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순양이. 순양이 앞대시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니!
아, 나 존나 센데 왜 덤벼? 누가 카이사를 밴을 안 했나?
용차, 용차.
나 왔어.
저
올라프도 온다.
가자고.
와, 너 진짜 단단하다.
에이, 하나도 안 아프지.
이거 먹어. 싸워도 돼.
뒤에 봐줘.
어.
오케이.
바로 빠졌지?
나 지금 top 밀고 있다.
아, 밀어요, 밀어요. 이거 이겼어, 우리. 끝내자, 끝내자, 그냥.
뒤에 빵태, 뒤에서 간다.
응.
빵태.
오케이.
나 top 미는 중.
이거 끝내, 끝내, 그냥 top으로 와, top으로.
어, top으로 돌자.
오케이.
물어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어, 물어.
빼야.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물어도 돼. 화정아, 물어줘. 아, 빼자, 빼자, 빼자.
어, 가야 어딨어? 자, 우리 아직 게임 안 끝났어요.
이거 바론 1분 40초.
야, 미포 노궁이야.
이거 그냥 어떻게 싸워도 이겨. 그냥 걸어도 돼.
어.
오케이.
올라가지 마라.
루시안 노궁.
아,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와, 괜찮아, 근데 다 살았어, 애들.
괜찮아, 살았어.
오케이.
자, 이거 타워 있어. 타워 빼, 빼.
<laughs>
어, 타워 아프니까 타워 맞으지 말자고.
어, 뭐야. 잠깐만, 모데 살아있네?
나 모대궁 갇혀서 죽어버렸어. 그냥 타워 깨 그냥 넥서스
어, 진짜?
이거 나
부셔.
야, 죽어, 그냥. 아니, 이거 밀어, 밀어.
타워가.
밀어, 이거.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응.
자, 이거
나 한 대만
다 싸우면 못 이기나?
땡겨지는 거만 조심해, 땡겨지는 거.
이것도 밀자. 이거 밀고 빼자.
아이고, 유나님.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아무튼.
빼야 되겠는데?
이제 빼자.
아, 이거 안 돼?
용 30초, 용 30초.
알겠어. 아, 빼, 빼, 빼. 아, 쏘리, 쏘리.
아니, 이거 용
아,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와, 유나님 집까지 말아봐봐. 용 와봐. 아예 바론 와봐, 바론.
바로?
나랑 둘이 먹어.
어, 이거 나 먹을게.
나랑 둘이 먹어.
우린 욕 먹을게.
응. 화정아도 올라와.
아, 나 개느리다, 언니야.
어.
<laughs>
이거 판테온 초식에 있어요.
졸라 느리긴 하네.
가자.
집 가야 되는 사람 있어? 템 나오는 사람?
아니?
아니?
나 템 나오긴 하는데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아?
나.
집 가자. 그럼 집 가서 그냥 가 끝내자. 다 같이.
윙.
넥서스 부시자. 그냥 싸우지 말고.
타워 가, 그냥 타. 어, 넥서스
넥서스
아, 오케이.
가.
점사에 양쪽으로 오방향으로 터트려.
근데 궁 다 맞춰주지 말고.
오방향으로 터져봐. 점사, 점사, 점사. 넥서스 점사. 넥서스 잡아.
모데 이만희한테 달려들어.
넥서스.
아하!
와, 나 이거 멋있었다.
태웠다.
와.
이겼다!
나 근데 이득빵이네. 뭐야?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2대 0으로 김윤환 팀이 이기게 되면서 결승전
아니, 딜 넣는 게 아니라 앞에서 마킹하잖아.
넥서스 점사, 넥서스 점사 이거 많이 다 잡혀서 어떻게 할 뻔했어요.
진출하는 팀은 김윤환 팀입니다. 와. 일단 김윤환 팀 결승 너무 축하드리고요.
입니다. 왜 이희사 이희사 하는지 알겄네.
다들 풀 캠으로 좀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두 번째 MVP 후보인 야, 우리 임아니 씨.
아, 안녕하세요.
야, 임아니 씨 카이사 뭐죠? Quadra kill?
아, 이미 검증됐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밴을 안 하더라고요. 누가 카이사를 밴을 안 했나?
야, 이거 약간 처음에는 좀 못 컸는데 나중에 그 루시안 먹은 그 700원이 너무 달달해서 캐리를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니, 저는 솔직히 이길 줄 몰랐거든요.
네.
근데 그때 아마 제가 플래시가 없었나 그랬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씨발 그냥 싸워야겠다 하고 그냥 갈겨봤는데 오라 이게 웬걸? 제가 이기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빗돌인데.
예.
레드에서 말고 지금 말한 건 그 레드 쪽에서 만난 거고 칼레브리 쪽. 네, bottom에 레넥톤이랑 가서 끊었던 거.
아, 그거 루시안 이제 아, 플래시 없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 루시안이 라인을 지우러 내려오는 거예요.
그거 누가 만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하필 거기에 이제 저희 팀에 레넥도 있어갖고 내가 궁 타고 날아가겠다, 언니 싸워요 하고 콜하고
그게 진짜 컸어요, 그게.
그 700원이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빗돌님의 해설이 있었거든요.
아, 바로 갈겨버렸죠.
임아니 오더였군요. 네, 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우리 팀이 다 잘해줘서 한타 때 제가 빛을 발한 거지, 만약에 우리 팀도 우왕좌왕 했었으면은 오더 갈리고 이랬으면은 나도 그렇게 딜 못 넣었을 거예요.
메인 이벤트 가야 되는데 저도 이제 또 오늘 나가는 출전 선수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고요.
딜 넣을 판을 깔아줬기 때문에 제가 딜 잘 넣은 거예요. 여러분, 다쁘랑 비교하지 마세요.
경기 보신 소감은 어때요? 이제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